영혼지 됐나?
많이 부숴봐서.
Protect the bombs.
Protect the bomb.
제주? 어디 보자. 요거 슉 강화하고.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해치 표시 가능하신 분?
Ten seconds to insertion.
막고 있네.
Five seconds left. Bomb located by Op four.
그 위쪽에 놈들 다 조질 때까지 내려올 생각 말라고.
닫아요. 네,
외부에 한 명 있어요 지금. 캅칸? 캅칸 같은.
합칸이요?
캅칸이요?
아, 캅칸이란다. 퓨즈? 퓨즈? 뭔지 모르겠어.
여기 오게는.
멀리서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나 죽었다. 살았다.
뭐야?
여기 이 층 있어요. 일 층, 일 층.
여기 부순다.
여기.
계단 내려가요.
블리츠네.
어!
글라.
글라스.
뭐야? 아 진짜.
One friendly remaining.
교환했나? 아, 교환 못했네. 네, 그 계단이에요.
네.
무릎 하나 던지죠?
던진 거예요 이거.
뒤에도 있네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오른쪽.
아!
You know what to do.
아, 반.
너무 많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Flicking 좋았어. Flicking 좋았다. 돌격.
때렸어.
고도가 안 맞은 건가 저거?
소리 났거든.
서마이트가 있으니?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나잖아.
지하인가?
대문 나와라. 안 나오.
지하는 아니에요.
이 층.
이 층.
권총 소리 난다, 이 층에서.
아니, 어떻게 올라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중성 하나 있는데?
Drone has located a bomb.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to insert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선생님, 숨어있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저 A 쪽 테라스 공략할게요. 우리가 깬 거죠?
네.
아닌 것 같은데? 깨놨네요.
어, 나 갑자기 왜 백?
어, 뭐야? 아. 핵인가, 핵인 것 같은데?
밴딧 부상. 그, 동, 동남쪽 계단.
어. 한 대 맞췄는데.
우리 팀들 다 어딨지? 으.
고독 하나 파괴.
어, 오른쪽. 보피님, 아까 오른쪽 그 쪽방 있죠? 네, 거기.
파이탄 써봐. 온.
아, 아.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일 층에 둘 있었어.
리전 있다.
일 층, 그 계단 일 층에 그 밴딧하고 뭐 있었거든요?
엘라.
방금쯤
뭐야?
뭐야?
연, 연기 좀 하네.
으아!
얘 핵 맞아요 얘네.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아니 레펠을 타고 레펠 착지한 소리를 듣고 문을 까야 되는데 내가 위로 올라가서 레펠 거기 뭐냐 울타리 넘어가기 전에 문을 깠어요 얘가.
오늘 많이 만나네.
발소리 들리긴 하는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일로 오겠지, 이제?
아.
고독까지 걸렸어.
아, 아.
어,
마.
어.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짜! 아, nice try.
네.
중수는 거 봤습니까? 그냥 핵이지.
그지 맨 위에 있는 친구인가?
다 신고해요 그냥. 한두 개 아니에요. 냄새 나는 게.
맘 편해.
핵은 aim을 믿고 들어오기 때문에 발밑을 보지 않겠지.
그렇습니다. 어, 역발상.
캅칸으로 요리를 해야겠구만.
하지만 전자기기가 보이는 핵이 있다면.
흠, 그건 몰랐네.
눈에 알이디 기본 장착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있을 법도 한다 근데.
드론 소리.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오, 좋았다 그거.
Ten seconds to insertion.
하나 부셨어요.
Five seconds.
하여튼 여기도 나중에 하나 깔아줘요.
오케이.
Op four has located a bomb.
Reinforce 필요한 있어요?
에?
Reinforce.
Reinforce 필요한데.
어? 아 이거 버그 걸렸다.
나도 하나 남.
팔찌 이거 안 넘어가줘요.
어, 오케이.
버그 걸렸어.
치움.
철조망도 깔고 올게.
Device primed. Keep an eye on door.
이거 계속 버그 걸린다고 그러는데. 아까도 안 넘어가지에서 밴딧, 아니 그거 누구야? 얘가 이 그래서 죽은 건데 아까.
어, 나 안 되네. 그냥 버그 걸렸네. 내 때문에
뭐야 이거?
나도 안 넘, 나도 안 넘어가죠.
계단에 몽사뉴.
와 미친.
뭐예요? 쿠키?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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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아,
여기, 여기.
나이트로 나이트로.
우리 집 피 왜 이래.
고독은 다 깔고 죽는 건데 나.
파라제?
What? 가만히? 오케이. 뭐 터졌는데? 옆에?
어, 내거 어디, 어디 터진 거지?
어어어어.
아.
어디에?
여기.
이거 그 자판기 있는 쪽인데 이거?
내 쪽에서 터졌네?
한 명 자폭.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핵, 핵이 자폭했는데? 뭐야?
이거 글라즈 남은 거 아닌가?
내가 뽑혀 화면을 봐줘야겠다. 뽑혀 heartbeat 읽으면 브리핑 내가 해줄게.
안 울린다. 안 울린다. 안 울린다. 아마 정면 쪽은 고독 많이 깔려 있어서 오면은 제가 바로 알 거예요.
뽑혀 이쪽으로 올라가면 못 들어간다. 저 방패 버그 때문에.
와우.
Friendlies victorious.
퓨즈 퓨즈.
Hostiles eliminated.
퓨즈.
뭐야, 왜 이렇게 올라가 있어? 거기.
어.
야.
아까 제 거 섬광 터졌던 게 여기 있던 거 터진 거였어요.
아,
핵상대로 방패죠.
방직가이.
얘네 월, wallhack 같은데요, 그냥?
주의 줌 땡기면 바로 죽음.
그저 신에게 기, 유비소프트에 기도해야 되는
Aim hack은 아니고 wallhack, wallhack.
이에스피?
같은 느낌? 그런 것 치고 뭔가 술탄을 못 던지네.
벽을 안, 구멍을 안 보고 사람을 보고 던지니까.
뚫어놓긴 했어요. 뚫어놓은 걸 보긴 했는데 거기로 집어넣지 못했어.
그러니까 사람 보고 던지잖아, 안에 있는 사람 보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맞출까 하면서 위치 제대로 하고 던지다가
아, 설, 설, 설마 밑에서 위로 던지다가 천장 걸려 떨어져서 죽은 거 아닐까요?
음, 쿠킹하고 이제 한 번에 죽이겠다 해가지고 던지다가 <laughs>
저는 아, 위에, 예, 위에 대해서 예.
그 바보죠 그.
그 펄스 씨포, 씨포 킬처럼 그 멋지게 한번 잡아보려고 했다가 바로 핵밍하고
그냥 바보 아니에요, 바보.
얼굴에 던진 거죠.
멍청한 거 아니에요.
한 명 핑이 이백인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멍청하니까 핵을 쓰겠지.
아니, 그렇네.
제 아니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
밴딧.
반디트.
철조망 겁나 좋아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니 이건 뭐야?
다 찾았다. 왜 충성이 둘이야?
다 찾았어.
어, 파란 충성이 둘이야?
Insertion in ten seconds.
파란 충성이 둘이야 어떻게?
왜지?
Five seconds.
뭐지? 분신술인가?
아, 그 스파 찍을 때 몇 명, 몇 명인지 보지 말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오, spawn kill 맞았다.
아,
이거나 먹어라. 터트려. 터졌다.
삥삥삥 뽕뽕빵. 여기 또 작업해야 이 찬스 가지 마요.
아, 뭐야 이게?
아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뭐 있었어요. 깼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이상하다니까.
하...
The defuser is now secured.
나이스. 답은 방패다. 일단 좀 요주 인물은 죽은 것 같아요. 하나.
쟤랑 저 지금 엘라 하고 있는 쟤, 쟤 둘이 요주 인물이거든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엘라가 남쪽으로 갔어요. 충성 컷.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활자님 일 층 봐주셔야 될 것
일 층?
같아요. 엘라 로밍 온 거.
오케이, 내려가요 그럼. 어, 있다 있다.
어디 있어요?
여기 섬광 붙어 있거든요.
나이스.
천, 천장에 섬광 붙어 있거든. 뽀삐.
시작.
아, 터졌어 씨.
안에 하나 더 있어요. 지금 이쪽, 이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엘라다. 엘라 왼쪽.
뽀삐 거기 등 뒤에 화장실에
화장실?
여기.
뚫려있잖아.
화장실 뚫려있어요.
여기 여기.
화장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왼쪽 구석에 엎드려 있다. 강화도 쪽에.
아 여기 여기 있다.
수, cooking 되나 이거? 술탄 cooking해서?
나 수류탄이 아니야.
선장님 뒤로,
저거 지나가다가 터져야 될 거예요.
선장님 뒤로 좀 빨리 보세요. 뒤에 붙어 보세요. 오인 사격.
자, 안에 뭐예요?
엘라요.
엘라.
근데 충성이 여기 입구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똥똥똥똥똥.
들어와요. 충성 내가 입구 막고 있어요.
팔찌.
Ping, ping 찍어줘요, 선장님. 충성 ping.
여기 여기 충성. 어어. 아.
엘라 부상.
One op four remaining.
충성 하나 남았다.
충성, ping 찍은데.
엘라 사살.
아.
왼쪽.
그 그 방 안에 충성.
어, 그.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Drop shot, drop shot.
아, 활자님이 확 와서 엘라 활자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 오른쪽.
뭐였어?
오, 오른쪽 오른쪽
방금 뭐였어?
오른쪽 아래.
밑에 밑에
앉아있어요. 오른쪽 구석.
밑에 밑에.
여기. 여기.
<laughs>
Op four neutralized.
<laughs> 따시기.
Mission successful.
<laughs>
어, 이게 안 보여요. 그거 때문에 항상.
자식.
으.
음. 쏘면서 들어갈까? 쟤네가 날 먼저 봐도 내가 먼저 쏘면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보통 그걸 그렇게 많이 하죠. 그냥 나올, 나올 것 같은 코너에 일단 쏘고 보는.
네, 엠이사공.
재미사고.
<laughs> 움직이면서 쏜다.
We need to locate a bomb.
걱정 마라.
짱마 움직이면서 쏜다. 두두두두두두두. 봉봉봉봉.
과연 또, 과연 또 효과는.
지하 아니. 일 층 나와야 뽕 좀 뽑는데.
아니 여기 어디야?
이 층, 일 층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저 입구 아님?
정문 아니에요?
입구, 입구. 이, 이거 깡 깊이 조심해도 될 것
Ten seconds. Be advised your
정문 정문.
같은데?
drone has located a bomb.
잠깐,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이 층에서 쪼고 있는 놈 잡고 있어.
Five seconds to go.
리전.
로션, 로션이 깔았고, 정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Defuse.
내가 들어야 되나?
밑에 조심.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 맞았는데?
밴딧 움직임 이상해. 컴퓨터 같아.
여기 고독을 깔았는데? 장전 좀. <laughs>
오, 이 층, 이 층 spawn kill이다.
짚고.
씹고.
오케이, 버렸고 버렸고.
밴딧.
이제 가만히 가만히 이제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여기 둘 있어요. 둘, 둘, 둘.
화장실 안에?
네, 여기 둘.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아이고 저, 저, 저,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디퓨저 떨궜어요. 뭐야, 어디서 죽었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화장실에 있음.
You
화장실 왼쪽.
어,
have dropped the defuser.
이상하다니까 얘네.
<laughs>
엘라도 그, 그쪽에 있었어요. 밴딧 있는 쪽, 화장실 쪽.
둘 다 겁나 처절하게 싸우네.
네, 여기 있었어.
<laughs> 어, 야,
이거 후카님 디퓨저 설치 못하게 하겠지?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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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heartbeat 봤어요. 이제 오른쪽에 한번 보실래요? 오른쪽에 펄스 소리 한번 들렸거든요. 위에서 들린 거.
아까 펄스 이 층에 있었으니. 이 층일 수도?
근데 이거 방패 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자꾸 다치지? 음.
살짝 옆에 보여서 그럴까. 아까 아까 처음에 맞았던 거는 제가 움직이 한 대 때렸어요, 실수로. <laughs>
<laughs>
평반동이 좀 있어가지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
오,
설치하죠? 디퓨저?
잠깐만요. 저 드론 있거든요.
이거 로션 어디인지 모르는데.
일 분 남았으니까
로션
아, 저기 있다.
로션 앞에 있다.
아까 나 거기서 죽었어.
여기다 여기다
로션 앞에 있다.
나, 나선 나선 계단 나선 계단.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간다.
걔 shotgun이야, 걔 shotgun이에요.
고독 던진다.
로션 shotgun이에요.
로션 shotgun이야. 입구에 고독 많이 펼쳐져 있겠고 이거.
설치할게요.
안, 안 될걸요 이거 고도 때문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있다. 앞에 있다.
화장실 쪽 화장실 쪽 화장실 쪽.
화장실 쪽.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어.
정의 구현.
크, 이건 진짜 폭탄이가 살아있어 다행이었다.
어,
역전승.
역크전스.
약간
이걸 내가
에이스 인정합니다.
오케이.
방직맨이 방직맨이 핵 다
에이스 인정.
인정합니다.
잡았습니다.
예.
방직 가이즈.
아까 보자마자 밴딧 막 몇 바퀴 돌면서 엎어지던데요?
핵도 잡고.
방패 앞에서.
<laughs>